정우랑 까불까불.
우와! 고스트헌터의 새로운 귀신이 또 나왔네. 신비아파트 시즌3에 등장하는 샌드맨. 양갱이 X, 백이기 X. 우와, 샌드맨은 진짜 무섭게 생겼다. 좀 독수리 같기도 하고. 깊은 잠에 빠져들지어다. 샌드맨은 A급, 백이기 X. 별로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백이기 X도 A급, 양갱이 X. 양갱이 X도 별로 다른 게 없어 보여. 양갱이 X도 A급. 빅엿을 50개 모아놨으니까 A급 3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겠지? 빅엿 사용. S급 주민누나 X.
새로운 몸이 되어라.
S급 도한. S급 G 도한. A급 각귀. S급 두억시니. 우와! 우와! A급 샌드맨 잡았다. 샌드맨은 진짜 독수리인가봐. 모래로 공격하는 것 같은데. 엄청 빨리 잡았네. S급 지하국대적. A급 블러드메리.
날 버리지 마.
S급 설녀. A급 만티코어. 이제 빅엿 40개. S급 요아힘.
A급 아귀 귀신,
어떤 도와줘. 도와줘.
A급 의문의 소녀, A급 닭목귀 X, A급 취생 X,
피를 내놔. 피를.
S급 카뮬라, A급 만티코어, A급 청목형형.
이게 아니야.
혹시? 우와! A급 양갱이 X! 새로운 귀신을 잡았네. 원래 양갱이랑 모습이 조금 다르네. 좀 더 무섭게 생긴 것 같아. A급 각귀. 이제 빅엿이 30개 남았어. 백이기 X만 잡으면 되는데. A급 케르베로스, S급 지도한.
약속을 지켜라.
오! 백이기가 나왔다. 우와! A급 백이기 X도 잡았네. 원래 귀여운 백이기랑 좀 다르게 생겼네. 엄청 무서운 표정을 하고 있어. 빅엿이 27개나 남았네. 그럼 빅엿 23개로 샌드맨, 양갱이 X, 백이기 X 모두 잡기 성공! 그럼 새로 잡은 귀신들의 고스트 스쿨을 봐야겠지? 먼저 샌드맨.
난 모래바람의 사신 샌드맨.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모래 까마귀들을 조종할 수 있지.
필살기는요?
늦게까지 안 자는 너. 모래시계 안에 가둬버릴 수 있어.
아, 샌드맨은 독수리가 아니라 까마귀였네. 신비아파트 시즌3에 나온다고 하는데 엄청 기대된다. 이번엔 양갱이 X.
나 잘 알아. 어둠의 사신 양갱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꼬리에 달린 낫을 이용해서 공격.
필살기는요?
입에서 토해내는 검은 전염병의 힘.
에이, 모습만 조금 다르고 말하는 건 똑같네. 이번엔 백이기 X.
나쁜 환자에겐 불주사 뿅! 간호사 귀신 백의귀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염려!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뭐든 될 수 있죠.
필살기는요?
병원에 남겨진 영혼들을 조종할 수 있어요.
백이기 X도 똑같네. 야호! 빅엿을 조금밖에 안 썼는데도 새로운 귀신을 모두 모두 잡았다. 에이, 샌드맨은 진짜 강한 줄 알았는데 A급밖에 안 되고, 게다가 새로운 귀신들 중에서도 제일 먼저 잡았다고. 샌드맨 엄청 멋지고 강한 줄 알았더니 별거 아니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어? 으악! 샌드맨이다! 내가 별거 아니라고? 내 실력을 보여주지. 내 모래 공격을 받아라. 어? 어? 모래가 계속 나한테 쌓이는데? 으악! 으악! 모래에 파묻혔어! 이번엔 모래에 파묻기만 하겠다. 다음번엔 영혼을 영원히 가둬주지. 으흐. 샌드맨, 내가 잘못했어. 너 별거 아니라고 한 거 취소, 취소. 나 좀 꺼내줘.